김민하 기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첫 번째 항목은요.
JY 합병 미전실 삭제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삼성바이오로직스 얘기인데요. 삼성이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의혹 수사를 앞두고 조직적인 증거인멸을 벌인 정황을 검찰이 확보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관련 인물들의 구속영장 지금 이제 심사 중인데 이르면 오늘 내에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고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의미의 뉴스인지를 좀 뜯어보겠습니다.
예. 앞에 JY 이거는 이재용 부회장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당시에 분식회계하고 경영권 승계가 관련이 있다라는 증거를 없앴다 이런 취지인데 이 이제 그 구속영장 심사 중인 사람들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자회사 삼성 바이오에피스의 임직원 2명이거든요. 이 사람들은 직원의 노트북과 휴대전화 등은 물론 자기의 상급자가 되는 삼성 바이오에피스 대표의 휴대전화까지 이제 이 검사를 해서 문제가 될 만한 자료들을 지웠다라고 진술을 했다고 합니다.
예.
또 검찰은 어제 삼성 미래전략실 출신의 삼성전자의 모 상무를 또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서 조사를 했는데, 즉 이 증거인멸이 그룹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인지 여부를 보겠다라는 걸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아이고, 이거 몇 년 지난 일이라고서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이게 어떤 일이었죠?
문제의 시작이 이제 2015년에 삼성물산하고 제일모직이 합병할 때 이제 그 문제인데요.
맞아요. 예.
이때 두 회사의 주식 가치를 각각 어느 수준으로 평가해서 합병할지 이게 관건이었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일모직 주주들에게 이제 유리한 비율이 제시됐고 국민연금이 여기에 대해서 찬성을 하면서 이제 합병이 이제 그 완료가 된 것이었죠.
이재용 부회장이 제일모직 주식을 많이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그렇습니다. 그때 이미 이재용 부회장에게 유리한 합병이다, 이런 평가가 나왔었는데요.
그런데요.
그 당시에 이 제일모직 가치를 과대평가하기 위해서 자회사인 삼성바이오로직스에서 분식회계를 했다. 이게 이제 핵심 의혹입니다.
예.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미국 회사인 바이오젠과 합작을 해서 삼성바이오에피스를 설립을 했었는데 이때 바이오젠 측에 이 적당한 시점에 권한을 행사할 때 지분을 50% 마이너스 1주까지 사전에 정해진 가격에 취득할 수 있도록 해주는 콜옵션 계약을 같이 해줬다는 거죠. 그런데 이 점을 공시하지 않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회계 기준을 위반해서 제일모직의 가치를 부풀리는데 일익이 됐다라는 겁니다.
지금 삼성 측의 주장은 뭐예요, 그러면?
이게 핵심만 요약하면 그때 이제 이 콜옵션 계약을 공시하지 않은 것은 회계법인들이 그래도 된다고 해서 이제 그랬다는 거거든요. 하지만 박용진 의원 등에 의해서 이전에 언론에 공개된 삼성의 내부 문건을 보면 애초에 제일모직 합병 과정에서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시장 가치를 회계법인들이 이제 과다하게 이제 높게 평가를 한 것이고, 이 때문에 바이오젠의 콜옵션을 공시해서 부채로 잡게 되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또 자본 잠식에 빠지는 이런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는 것을 나중에야 이제 알게 됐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런 문제 해결을 위해서 다시 이제 회계 처리 기준을 바꾸는 분식회계가 동원됐다라는 게 또 의혹의 핵심 중 하나라는 겁니다.
그럼 이게 삼성 관계자들만 관련된 게 아니라 회계법인들도 여기에 일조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최근 유의미한 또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이 사건에 연루된 회계법인 삼정 KPMG하고 딜로이트 안진의 소속 회계사들이 애초에 이 문제를 금융당국이 조사할 때는 콜옵션 계약 내용을 원래 알고 있었지만 회계 장부에는 반영할 필요가 없다고 우리가 판단했다 이렇게 증언을 했었는데 최근 검찰 수사에서는 사실은 콜옵션 계약 내용이 있었는지를 몰랐다라고 진술을 바꿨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증언이 중요한 이유가 뭐예요?
첫째는 그렇다면 회계법인들의 조언에 따라서 이 콜옵션 계약 내용 공시를 안 했다는 삼성의 주장은 이제 좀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애초에 회계법인들이 몰랐다고 하는 거니까요.
네.
둘째로 회계법인들이 그러면 금융당국 조사 등에서 삼성의 주장에 맞춰서 거짓말을 한 배경과 이유는 뭐냐. 또 이게 또 중요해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하.
결국 지금까지 설명한 이 모든 일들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를 위해서 일어난 거 아니겠냐라는 게 오늘 이제 영장심사의 핵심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영장심사 결과 좀 뒤따라 봅시다. 시사위키 두 번째 항목은요.
12년 만에 최대폭입니다.
이 공시가격 얘기죠?
그렇습니다. 내일 이제 전국 공동주택 공시가격이 결정 공시가 되는데 국토교통부가 지난해보다 이제 평균 5.24% 올랐다 이렇게 오늘 공개를 했습니다.
네.
특히 지난해 아파트값이 급등한 서울에서 12년 전인 2007년 이후에 가장 큰 폭으로 이제 14% 넘게 올랐다고 하는데 좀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가격대별로 볼 때는 어디가 제일 많이 올랐어요?
이 국토교통부 자료를 보면은 시세가 12억을 넘고 15억 이하인 아파트 12만 가구에서 공시가 상승률이 한 17.9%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가 됐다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 9억에서 12억 원 사이 가격대 공동주택도 17.43% 올랐다고 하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시세 기준으로 9억에서 15억까지 공시가격이 집중적으로 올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가격대별로는 그렇고 지역별로는 어때요?
서울 비롯해서 광주, 대구 등의 이제 세 개 시도는 전국 평균보다 상승률이 높았고요. 경기, 대전, 전남, 세종 등의 4개 시도는 평균보다 낮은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울산, 경남, 충북, 경북, 부산 등 10개 시도는 아예 공시가격이 하락을 했는데요. 특히 울산은 이 10.5% 정도 공시가격이 하락했고 경남도 9.69% 정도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하.
다만 이제 시군구 단위로 좀 쪼개보면 과천이 23.41%로 가장 많이 오른 걸로 나타났고요. 광주 남구, 서울 용산, 서울 동작, 경기 성남, 분당 등이 한 17%대의 상승률 기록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네. 그러면 종합부동산세 적용 대상도 늘어나게 되겠죠?
이 종부세 적용 대상이 되는 공시가격 9억 원 이상 공동주택이 올해 한 21만 8천 가구 정도 되는데 지난해 약 14만 가구 정도라고 했으니까 한 7만 7천 가구 정도가 늘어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이 종부세 대상 공동주택들은 서울에만 20만 가구가 넘게 있는 걸로 나타나기 때문에 거의 대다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강남 3구는 물론 지난해 가격이 뜬 마포, 용산, 성동구 등에서도 이 종부세 적용 아파트 크게 늘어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시세가 올랐기 때문이에요? 아니면 공시가격 현실화 차원이에요? 둘이 겹쳐졌겠죠?
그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일단 국토교통부는 공시가격 현실화율 자체는 68.1%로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세가 급등을 했거나 상대적으로 공시가격하고 시세하고 이제 그 격차가 큰 경우에 대해서는 좀 미세한 이 기준을 들이대서 일부 적용 방식을 개선을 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뭐 전체로 봤을 때는 현실화율에 이번 조정이 영향을 미치지는 않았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올해 주택가격이 하락한 부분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올해는 당연히 뭐 반영이 안 되는 거고 그러면 내년 공시가격에는 반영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 공시가 되죠? 그럼 어디 가서 확인하고 이의 신청도 할 수 있죠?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올해 아파트 공시가격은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사이트하고 해당 주택 소재지 시군구 민원실에서 내일부터 5월 30일까지 열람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이의가 있으면 마찬가지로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사이트, 국토부, 시군구청, 한국감정원 등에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예.
이 이의 신청 역시도 5월 30일까지 접수를 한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부동산 공시가격 알림이 사이트가 따로 있군요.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김민하 기자였습니다.